수술 마치고 현재 눈 상태가 어떤지.
시리진 않고 렌즈를 끼고 있어서 렌즈 때문에 뻑뻑해서 너무 눈이 아파요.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깜빡일 때마다 눈이 아프고.
오늘 어떤지 말해주세요.
눈을 뗄 순 있으나 렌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눈이 아파서 오래 뜰 수 없습니다.
눈을 한번 봐도 되나요?
눈이 퉁퉁 부었습니다. 아, 왜 찍어?
오늘 어떠시죠?
아파. 눈을 떠도 아프고 눈을 감아도 아파. 오늘은 눈을 뜨지도 감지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눈동자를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도 없어요. 눈이 아파서.
눈이 왜 아프죠?
몰라요. 시린 거는 시리다는 거는 모르겠는데 눈알을 누가 계속 때리는 것 같아요. 그 렌즈가 이렇게 있잖아요. 렌즈 선 거기가 여기 이렇게 여기가 아파요. 렌즈 때문인가?
자자, 오늘 어떠신가요?
어젯밤에 밤새도록 머리가 너무 가려워서 긁느라 잠을 못 잤어요. 제 머리를 감겨주세요, 빨리. 눈은 아파요. 근데 어제보다 안 아파요. <laughs> 누가 또 내 머리를 직접 만지게.
오늘은 기분이 어떻죠? 눈은 안 아픈가요?
눈이 아프지도 않고 뻑뻑해요.
어제 샤워를 했는데 기분이 어떻죠?
좋습니다. <laughs> 오늘은 라섹 수술 일주일차 Q&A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좀 쓸데없는 질문이 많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분, 선글라스 뭔데? 뭐죠, 이 선글라스 어디서 사셨죠? 이거 우리 언니 거거든요.
잘 기억이 안 나고 캐나다에서 산 거예요.
두 번째, valuable님이 옷이 왜 그래요? 다음 분, 연지님, 선글라스 아버님 건가요? 선글라스와 함께하는 부녀간의 식사시간 궁금하네요. <laughs> <laughs> 제가 다음에 아빠를 설득해 볼게요.
닥쳐.
다음 JY님, 눈 뜨고 일어나자마자 선글라스부터 쓰나요? 3, 4일간 그랬는데 이제는 안 그래요. 근데 지금은 꼴보기 싫어서 썼어요. 다음 분 파리 준님, 답변 안 받아요. 오케이, 다음 오쪼 ZZ님이 왜 라섹하셨죠? 그냥 엄마 아빠가 해준다 해서. 다음 유나 0513님, 다 나으셨나 보네요. 이제 안 아파요. 근데 보호 렌즈를 다음 주 3월 되면 빼거든요. 좀 눈이 뻑뻑한 거 빼고는 괜찮아요. 다음 LoveMeDollar님, 베이비 코로나 예방하는 척 선글라스 쓸 수 있겠다.
다음!
다음 띵즈님이 수술할 때 무서웠나요? 몇 분 걸려요? 뭔가 한 10분 만에 끝난 것 같은데? 한 5분, 5분 이렇게. 그러고 무서웠는데 왜냐면은 계속 그 파란 빛인가 빨간 빛이 보고 있으라 그러고 뭘 할지 모르니까. 근데 아프지 않았는데 기분이 너무 이상했어요. 다음 만지몬님이 선글라스는 패션용인가요? 키드키드. 아니요. 살려고 씁니다. 다음 준아니님이 채널명 나는 세균이다 추천합니다. <laughs> 저기요, 왜 댓글을 그렇게 남기셨는지 궁금하네.
제가 아니에요.
<laughs> 다음 시오니님이 와, 님처럼 깔롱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laughs> 라섹 수술 하시면 됩니다. 다음 뭉ZZ님이 개웃기네. 이런 쓸데없는 댓글 제가 분명히 질문하라 했는데 이런 글이 많았어요. 다음 JZH님이 개웃기네. 저 사진 구합니다. 없어요. 다음 또 J님이에요. 선글라스가 멋진데 어디 건가요? <laughs> 아까 캐나다 제품입니다.
캐나다 제품. 네.
다음 테니님이 그거를 한 11개 해주셨어요. 아파요? 수술 때 안 아픈데 수술 끝나고 3, 4일이 아주 지옥 같았어요. 다음 회복기간 얼마나 걸리나요? 3일, 4일만 주무시면 됩니다. 수술 시간 얼마나 됐어요? 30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분? 어디 병원에서 했어요? 얼마예요? 수술 과정 알려주세요. 일단 이렇게 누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벌려요. 이 눈을. 뭐였지? 벌써 까먹었네.
아, 처음에 각막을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깎는다 해야 되나? 이렇게 뭔가를 벗겨내, 껍질을. 그 다음에 무슨 그 연필 뒤에 무슨 지우개 달린 것처럼 그렇게 뭉툭한 걸로 나 뭐 졸라 이렇게 이렇게 문대요. 그 다음에 갑자기 자 레이저 보세요 이런 다음에 자 하나 아니 다섯 넷 셋 둘 쏩니다. 갑자기 팍 이렇게 쏘면 그때 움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제 갑자기 또 이렇게 문질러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뭐냐 마비 약간 감각 마비 시켜야 돼서 졸라 차가운 물을 이제 뿌립니다 하면서 진짜 한 1분 동안 계속 차가운 물을 이렇게 흘려보내요. 그렇게 하면 끝이에요. 아, 그 다음에 그 보호 렌즈를 껴주고 눈을 닫혀요. 닫혀줘요 이렇게. 그렇게 해요. 그 다음 언제 했고 언제쯤 괜찮아졌어요? 2월 20일 날 했고 오늘 26일이거든요. 언제 괜찮아지냐? 월요일부터 괜찮아지지 않았나?
한 23일? 4일?
24일부터 월요일부터 괜찮아졌어요. 선글이 항상 껴야 하나요? 폰해도 돼요? 선글이는 너무 밝아서 그 3, 4일간 진짜 빛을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밝은 빛은. 그래가지고 선구리를 항상 꼈고 잘 때도 꼈고 폰 해도 돼요? 폰은 이제 눈이 뜰만하니까 폰이 점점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3, 4일간은 폰도 진짜 안 했어요. 그냥 죽은 듯이 살았어요. 선글라스 어디 거예요? 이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탐나나 봐요, <laughs> 사람들이. 손가락은 왜 그러세요? 아, 이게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뾰루지 가리려고. 오늘도 되게 <laughs> 뾰루지 가리려고. 그 다음 후리스 유니클로 건가요? 불매합니다. <laughs> 그 다음 마지막 질문이다. 페탈롬님이 아픈가요? 3, 4일은 아파요. 이렇게 질문이 끝났습니다. 정말 쓸데없는 질문이 한가득이었는데 거의 다 제 선글라스랑 제 옷차림 그런 걸 궁금해하시대요. 그럼 안녕. 이제 후기는 없어요. 안녕. 지금 렌즈를 뺐는데 보이시나? 뭔가 눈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 그리고 이 꼴이 이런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건데, 먼저 이 위에 있는 이 투명 안경, 이게 그 보호 안경인데 자고 잘 때 끼라고 이렇게. 근데 진짜 불편해요. 왜 이렇게 김이 서렸나? 아무튼간에 이렇게 끼고 잤어요. 근데 선글라스 위에 낀 게 아니라 당연히 이거만 꼈겠죠. 근데 불편해가지고 잘 안 꼈거든요. 하루 이틀만 끼고 그랬더니 앞에 보셨죠? 렌즈 눈 비비다 빠진 거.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죠. 일단 장점을 먼저 얘기를 해드리자면, 먼저 진짜 잘 보여요. 원래 안경 벗으면은 한 개도 안 보였어요. 그냥 다 이렇게 글씨는 다 이렇게 누가 블러 처리한 것처럼 보였는데 지금은 다 잘 보이고 간판도 잘 보이고 작은 글자도 잘 보이고 다 잘 보이고 그래서 너무 편해요. 그리고 원래 이런 안경쟁이들은 자기, 그러니까 침대에 눕기 전까지는 안경을 끼고 살았잖아요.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안경 끼고 세수하고 또 안경 끼고 이랬는데 그런 걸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그게 편해. 안경 안 써도 된다는 거. 단점은 가끔 일어나서 뿌옇게 보인다 했나? 근데 그 뿌옇게가 그 무슨 김서린 것 마냥 뿌옇게 이게 아니라 뭔가 눈까지 로션 바르고 나면은 가끔 그 로션이 밑으로 그 눈 안에 조금 들어와서 약간 좀 뭐야 이거 약간 좀 이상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좀 설명 못하겠는데 가끔 뭔가 그 시야의 선명함이 조금 달라요. 그럼 되겠다. 시야의 선명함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이 안약을 그 인공눈물이나 그거 소염제인가 아무튼 그걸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넣기 귀찮다는 거? 근데 안 넣으면은 불안하니까 계속 넣긴 넣고 있어요. 근데 원래 4시간에 한 번씩 넣어야 되는 건데 귀찮아서 뭐 하루에 2번밖에 안 넣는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짜 라섹 후기가 끝났고, 여러분들 또 이 옷을 입고 있어서 또 여러분들이 옷이 그거밖에 없으시냐 댓글이 달릴 것 같긴 한데 그거 아니고요. 암튼 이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잠깐만요. 저 눈썹 리프팅, 아니, 재부팅, 아니 리터치 했는데 어떠신가? 암튼 이 어려운 시국 속에서 코로나를 다 같이 물리칩시다. 다들 위생 철저히 하시고 손 깨끗이 씻으시고 눈 비비지 마시고 면역력 챙기시고 모두 다 이 힘든 상황을 극복해냅시다. 화이팅!